네, 안녕하세요. 재즐보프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파이썬 기본 문법 어, 직접 어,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파이썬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어, 배우기 시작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파이썬 기본 문법. 네, 파이썬에서 이제 가장 처음에 제가 이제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가장 난관에 부딪혔던 문제입니다. 어, 파이썬을 이제 전 다른 언어들을 쓰고서 어, 파이썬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다른 언어들은 사실 이런 띄어쓰기에 별로 민감하지 않습니다. 들여쓰기죠, 들여쓰기. 어, 이, 아, 영어로는 indent라고 써요. 어, 제가 indent라고 한번 써볼게요. 어, 여기다가 indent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들여쓰기란 뜻인데, 이 파이썬은 indent에 굉장히 민감한 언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들여쓰기를 여러분 잘못하시면요, 굉장히 어, 굉장히가 아니고 그냥 실행이 아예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드시 들여쓰기가 필요하다는 점 어, 기억을 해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파이썬은 다른 언어들과 달리 들여쓰기에 매우 민감하다. 그래서 다른 언어들은 뭐 중괄호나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묶게 되는데, 코드를 묶게 되는데, 예, 파이썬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 들여쓰기를 통해서 예, 코드를 묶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이제 C 언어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이 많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이 문법을 완전히 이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C 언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중괄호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코드의 내용을 여기다가 이렇게 막 적습니다. 예, 코드 내용을 적어요. 예, 여기서 이제 들여쓰기를 제가 했는데, 들여쓰기를 지금 여기서 한 거거든요. 저 요만큼 파란색으로 할게요. 요만큼 들여쓰기를 한 건데, 이게 사실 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안 해도 들여쓰기라고 인식, 어, 여기서 이 앞에 있는 요 내용에 이 중괄호 아, 안에 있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미 생각을 해요. 근데 파이썬은 그렇지 않아요. 파이썬은 보면은 어떤 이제 코드를 이렇게 속하게 하는 그런 약간의 어떤 어, 구분 방법이 들어가거든요. 이런 이제 구분을 할 때 반드시 이 들여쓰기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 들여쓰기는 여러분 뭐 탭으로 하시든지 스페이스바를 네 개를 치든지 스페이스바를 두 개를 치든지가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반드시 네 개를 썼으면 네 개로 맞춰줘야 되고, 두 개로 썼으면 두 개로 맞춰줘야 되고, 탭을 썼다면 탭으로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에러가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겉으로 보기에는 어, 아, 탭을 입력했더니 괜찮다라고 어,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그 도구들, 어, 저번 시간에 배웠죠? 아이디이들, 음, 그런 개발자 도구들이 탭을 누르면은 이 스페이스바를 네 개를 넣어줍니다. 어, 대표적으로 저번 시간에 배운 아이들이 그래요. 그래서 탭을 넣어주면 자동으로 이거 이런 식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어, 이 스페이스바랑 같다라고 인식을 하는데 리눅스에서는 이게 스페이스바 네 개와 탭을 같이 쓰면 안 되거든요. 에러가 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반드시 주의를 해주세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권하기로는 어, 가능하면 탭을 써라. 어, 탭을 쓰라고 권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반드시 탭을 쓰셔야 되고요. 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여러분들 이 띄어쓰기 앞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반드시 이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넘어가세요. 다음은 주석 처리예요. 주석 처리 저번 시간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 주석 처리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이 뒤에다가 샵을 붙이고요. 어, 이렇게 뒤에다가 내용을 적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가 어떤 뭐 내용을 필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다른 프로그래머와 어떤 의사소통을 위해서 어, 자, 이, 이 코드는 어떤 내용이야 라고 이렇게 선, 쓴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샵을 사용해서 주석 처리가 가능하고요. 영어로는 코멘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석 처리. 그래서 메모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하거나 개발 분야에서 협업 및 메모 기능으로 사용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코드 실행이랑 결과에 전혀 영향이 없기 때문에 아, 이런 내용이 있으면은 코드에는 전혀, 코드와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설명만을 위한, 어, 사람이 알아보기 위한 그런 메모구나 라고 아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변수에 대해서 저희가 배울 건데요. 어, 값이 변하는 수를 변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변수죠, 변수. 그래서 한순간에 하나의 데이터 값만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 그릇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릇이 있어요. 여기다 우리가 뭐 당근을 이렇게 예, 넣었다라고 가정합시다. 당근. 예, 당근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 당근이 이 접시에 담겨져 있었죠. 이 접시의 이름을 제가 어, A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네. 그래서 A라는 그릇에 담고 있다가 당근을 썼어요. 쓰고서 이번에는 사과를 넣었습니다. 사과. 네, 사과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은 A라는 접시에 뭐가 들어있어요? 사과가 들어있죠. 네, 이때 여기 이 값이, 얘의 값이 원래 처음에 당근이었다가 사과로 변했으니까 얘의 값이 변하는 수예요. 그래서 얘가 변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뭐 숫자랑 앞으로 이제 숫자도 다루고 어떤 문자도 다룰 거예요. 그럼 이 문자를 어 그냥 쓰는 게 아니고요. 이 어떤 그릇에 담습니다. 이거를 이제 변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이 값을 다른 데이터로 바꿀 수 있고 다양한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는 그런 공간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요런 A라는 데이터가 있으면은 이 A를 가지고 계속 얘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얘를 값을 버릴 수도 있고 새로운 값을 채워넣을 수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자, 이 얘네는 이제 이름을 정할 때 어떤 규칙이 있어요. 물론 이 규칙을 정확하게 따를 필요는 없지만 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규칙을 잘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프로그래머들끼리의 어, 약속? 네, 어, 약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소 영문자, 숫자, 밑줄 문자를 조합해서 구성합니다. 어, 대부분 이제 앞에 영문자, 소문자를 사용하고요. 아, 절대로 숫자는 오면 안 돼요. 제일 첫 글자는. 그래서 보통 첫 글자는 에, 대문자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소문자, 영문자만을 사용하거나 또는 밑줄 문자를 사용합니다. 밑줄 문자 같은 경우는 보통 임시적인 변수를 쓸 때 어, 이런 밑줄을 쓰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냥 임시적으로 어, 딱 쓸 때 밑줄을 앞에다가 긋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이 규칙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돼요. 요거는. 네. 그래서 반드시 대소 영문자, 숫자, 밑줄 문자를 조합하여 구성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사실 바꿔도 상관없는데 프로그래머들끼리 어떤 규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에는 보통 어, 소 영문자, 어, 영문자, 소문자가 온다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첫 자는 반드시 영문자 또는 밑줄 문자만 올 수가 있고, 아, 그리고 구분 공백 및 특수 문자는 포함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변수명을 내가 A, B, C, D 이렇게 하다가 어, 느낌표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럼 얘는 변수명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쓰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또는 띄어쓰기, 띄어쓰기를 하면은 네, 요거랑 요거랑 다른 개로, 다른 애로 보거든요. 그래서 얘도 어떤 변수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변수를 한번 선언해 볼게요. 변수를 선언해 보고 어, 변수에 대한 타입은 어, 얘가 우리가 이제 변수를 선언하면은 그냥 변수를 선언하는 게 아니고 이 변수도 형이 있습니다. 형, 형태, 타입이라고 얘기하는데 데이터 타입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데이터 타입을 이제 갖고 있는데 어, 우리가 정수를 담으면은 자연수를 담으면은 정수를 담으면은 물론 자연수와 정수는 완전히 얘기하면 다르죠. 어쨌든 정수를 담으면은 이걸 정수형 그릇에 담고요. 문자열로 넣으면은 문자열 그릇에 담습니다. 네, 에스티알이라고 하죠. 실수는 float이에요. 그래서 float이라는 그릇에 담습니다. 그래서 이 그릇이 이 들어오는 데이터에 따라서 어, 다르게 담게끔 되어 있어요. tuple이랑 리스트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뭘 넣느냐에 따라서 어, 데이터가 다른 데이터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형을 여러분들이 어, 선언한 다음에 확인하고 싶다 하면은 어, 이 타입 함수를 사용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다, 단순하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a는 일 하시면은 일이 a에 담기거든요. 그럼 a는 지금 정수형이니까 int형으로 어, 선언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내가 이 데이터형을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type a라고 입력하시면은 이 정수형 데이터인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다른 언어에서는 사실 앞에다가 어, 이렇게 선언, 이 a를 사용하기 전에 a가 int형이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 하는데 예, 파이썬에서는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정수를 넣으면 정수로 인식하고 문자를 넣으면 str로 인식하고 실수를 넣으면은 float로 인식하고 자동으로 어, 자기가 형을 정해서 어, 선언을 해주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여긴 실습인데 어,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숫자적인 연산도 가능해요. 그래서 숫자도 이렇게 더하거나 뭐 빼거나 어, 뭐 이런 것들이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곱하기는 이렇게 별표로 쓰고요. 나누기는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이게 퍼센트를 쓰는데 이건 어떤 퍼센트라는 의미보다는 어, 수학적인 기호 모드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나눗셈 배웠죠, 여러분들? 어, 십 나누기 사 이렇게 하면은 어, 몫이 이가 나오고 나머지가 이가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슬래시를 두 개 넣으면은 어, 십 나누기 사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결과가 이라고 떨어져요. 이거는 몫이고요. 그리고 음, 퍼센트로 십 퍼센트, 이게 퍼센트예요. 퍼센트 사 이렇게 넣으면은 이거 이라고 떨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이거는 나머지예요. 그래서 얘도 보면은 퍼센트를 사용했더니 이라고 떨어진 게 사로 나누고 남은 나머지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어떤 숫자형 데이터. 그래서 사실 계산기가 여러분 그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계산기가 정확한 연산을 못할 때가 있어요. 이런 이제 복잡한 수식이 계산이 안 되거든요. 어, 이런 경우에 저는 어, 이런 이제 계산기 대신에 파이썬 아이디이를 사용해서 빠르게 계산을 하곤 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어, 좀 보고 어, 저희가 실습해보고 또 문자형 데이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앞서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어, 직접 실습을 통해 어, 실습을 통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번 시간에 배운 대로 아이디를 실행을 시켜주시고요. 이번 시간은 간편하게 어, 우리가 파일을 직접 만들지 않고 이 쉘에다가 어, 이 내용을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삼이라고 어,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요. 어, 뭘로 선언이 될까요? 정수형으로 선언이 되겠죠. 네, 그래서 주석 처리도 한번 해보죠. 이렇게 정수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시면은 a가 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정수형 데이터로 선언이 됐을 걸 알고 있겠는데 한번 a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a하고 엔터를 치면은 삼이라는 데이터가 나오고 아, a라는 그릇에는 삼이라는 데이터가 들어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타입을 통해서 어, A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타입을 통해서 A를 확인하면요. A가 어떤 타입인지, 어떤 데이터형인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타입을 확인해 보면 클래스 int, 음, 이게 이제 어, 클래스 어떤 어, 객체 지향형 언어이기 때문에 클래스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또 공부를 하게 되면은 어, 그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int형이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int형으로 어, 선언된 A가 어, 삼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 B를 삼 점 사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제 부동소수점, 네, 실수라고 얘기를 하죠. 소수점. 그래서 실수입니다. 그래서 어, float이라고 하는, 영어로는 float이라고 하는 데이터고요. 어, 이거는 integer, 예, integer고 어, 부동소수점 float이에요. 자, B는 삼, 삼으로 이제 선언을 했으니까 삼 점 사로 넣었으니까 삼 점 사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타입 B를 사용하시면은 어, 타입 B라는 타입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float으로 잘 선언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숫자형 데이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더하기, 예, 더하기부터 해보면은 삼십 더하기 삼, 예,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간단한 어떤 기-, 어, 계산 같은 것들을 예, 바로 실행을 해볼 수가 있고요. 이번엔 빼기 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기 삼. 네, 당연히 이제 연속적인 이제 계산도 가능하고요. 네, 이건 곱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를, 네, 아, 이거 제가 방금 전에 복사 붙여넣기를 했는데, 예, 이걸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게 아니고요. 이 끝에 놓고 엔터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예, 그리고 위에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위에 거 놓고 엔터 누르시면은 복사가 마찬가지로 되니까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붙여 복사해 놓고, 어, 괄호로 닫아준 다음에 삼으로 나눠 봅니다. 예, 그래서, 어, 사-, 이로 나눠 볼게요. 이로. 이로 나누면 칠 점 오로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는 숫자들이 다, 어, 부동소수점이 아니고, 어, 정수형 형태였죠. 어, 몇 점 몇 이렇게 안 나왔으니까 다 정수형입니다. 근데 나눗셈을 하게 되면은 이게, 어, 실수가, 실수가 부동소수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는 실수 형태로 자동으로 형변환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은 네, 이번에 나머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십으로 제가 나머지를 구했죠. 네, 사를 통해서 일단 몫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이게 몫 구하는 방법이죠. 몫. 네, 몫, 엔터. 이렇게 하면은 몫을 구할 수가 있고, 네, 마찬가지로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거는 퍼센트라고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나머지. 네, 그래서 퍼센트로 구하면은 나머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팔로 해볼까요? 팔로 해보면 몫은 일이고, 네, 마찬가지로 팔로 하면은 예, 목, 어, 나머지는 어, 네, 나머지는 이가 나옵니다. 네, 정확하게 우리가 어, 방금 전에 배웠던 계산과 어떤 데이터형 선언 등이 잘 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